매년마다 수능 시험을 보잖아요.
네. 네, 그렇죠.
이제 수능 시험을 봐서 이제 좋은 대학교를 가려고 하고, 그다음에 그것 때문에 내 자식들 좀 잘 되라고 부모님들이 점집에 자주 온단 말이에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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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그렇죠.
그런 분들이 좀 꼭 알고 갔으면 하는 뭐 비방법이라든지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?
네, 있습니다. 엄마들이 고달프죠. 그것 때문에. <laughs> 제가 매마다 이거를 엄마들이 진짜 고민하고 고민하고 막 물어보신 분들도 있고 그런데 한 가지 내 꿀팁을 내가 일러드리겠습니다. 뭐냐? 돌멩이 이만한 거를, 돌멩이 있죠. 돌을 짱돌 같은 거 이름을 쓸 수 있는 거를 이만한 걸 주워 오세요. 주워 오셔서 돌멩이에다가 애기 이름, 생일하고 이름하고 쓰세요. 그래서 합격 쓰세요. 쓰셔서, 근데 그거는 좀 그거 쓰셔서 그 원하는 대학교 있죠. 엄마들이 가셔야 돼. 엄마가 가든 아빠가 가든 원하는 대학교 그 근처 아니면 문 앞에다가 그 근처에다 찔러 놓으셔야 돼. 문 앞에다가 찔러 놓으시면 그 학교를 됩니다.
음.
90% 80%가 되니 100%는 되신 분도 있어요, 사실은. 근데 그만큼 또 애기가 노력도 해야 되겠죠. 100%라는 거는 그 운과 노력과 머리하고 세 박자가 맞아야 되거든요. 근데 그 애기가 공부도 잘해야 되고 공부도 잘하는데 노력은 했는데도 안 되는 분들이 있어요. 운이. 그러면 이름을 써서 돌에다가 이름 써서 거기 문에다가 찔러 놓든지 그 밑에다가 밀어 넣으십시오. 그러면 됩니다. 80% 90%가 합격이 됩니다. 그러니 엄마들, 아빠들 고민하시지 마시고 그 짱돌에다가 조그만 이름만 쓰시면 돼요. 생일하고 이름만 쓰셔서 합격. 여기 이 학교에 합격하게끔 해주십시오 하고 요만한 돌 아니면 요만한 돌에다가 이름 써서 그 학교에다 찔러 놓으십시오. <laughs> 그러면 80% 90% 합격이 되니 그거 한번 방법도 좋은 방법이죠. 꿀팁을 알려드렸습니다. 해보십시오. 네, 감사합니다.